겨울철 감염병 주의보. 현재 미국엔 쿼드데믹이라는 단어까지 등장했는데요. 독감, 코로나십구, RSV 그리고 노로바이러스가 동시에 유행하고 있습니다. 모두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핵심 정보를 지금 알려드릴게요. 독감 인플루엔자. 미국에서는 이미 독감으로 인해 오백삼십만 명 이상이 감염되고 이천칠백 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특히 노약자나 만성질환을 가진 분들은 더 위험할 수 있어요. 독감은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으로도 전파를 줄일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코로나십구. 코로나십구는 여전히 우리 곁에 있습니다. 최신 변이 바이러스들도 계속 등장하고 있는 만큼 개인 방역 수칙은 필수. 마스크 착용도 권해드려요. RSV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 RSV 들어보셨나요? 이 바이러스는 특히 영유아와 고령층에게 위험한데요. 기침, 콧물, 발열은 물론 심하면 폐렴까지 유발할 수 있어요. 아이들이 숨쉬기 힘들어 하거나 청색증 증상이 보이면 즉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노로바이러스. 겨울철 장염의 주범이죠. 주로 오염된 음식이나 물을 통해 전파되며 심한 설사와 구토를 유발합니다. 예방하려면 손을 자주 씻고 음식을 완전히 익혀 먹는 게 중요합니다. 외식 후 배탈이 났다면 노로바이러스를 의심해보세요. 이처럼 독감, 코로나십구, RSV, 노로바이러스까지 네 개의 감염병이 동시에 유행하는 쿼드데믹 상황에서는 철저한 개인 방역이 가장 중요합니다. 손 씻기, 마스크 착용, 기침 예절 준수는 기본이고 건강은 내가 지킨다는 마음으로 미리 건강 챙기는 습관들도 함께 실천해 봅시다.